오늘은 해마쌍륙
해마쌍륙
같이
같이
놀아볼까요? 자, 준비물을 한번 볼게요. 해마쌍륙 판과 함께 말, 각각 색깔이 다른 말의 개수 여섯 개, 그리고 주사위가 필요합니다. 자, 해마쌍륙 판을 한번 살펴볼게요. 해마쌍륙 판은 이렇게 시작점이 있습니다. 시작점 하나, 둘, 세 칸이 있고요. 쉼터라고 하는 곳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내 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색깔이 어때요? 요거는 이렇게 같습니다. 자, 또 조금 진한 회색이 있어요. 여기 시작점, 쉼터, 그 다음에 집 이렇게 있습니다. 자, 해마쌍륙은 일 차전과 이 차전으로 구분하는데요. 시작점에서 상대팀의 시작점까지 가는 것이 일 차전이고요. 이 차전은, 어, 이 차전은 일 차전에서 끝난 지점에서 다시 자기 집으로 들어가는 것이 이 차전입니다. 이때 승부가 나면 놀이가 끝납니다. 자, 우리 한번 놀아볼까요, 선생님?
놀아볼까요?
네. 자, 먼저 어, 말을 한번 놔볼게요. 자, 각자의 시작점에 말을 각각 두 개씩 놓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주사위로 누가 먼저 할 건지 승부를 내볼게요. 자, 저는 사가 나왔고 선생님이 오가 나왔어요. 그러면 선생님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음, 일과 육이 나왔습니다. 일, 하나, 하나 가고요.
일과
네, 이걸로 가겠습니다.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일과 육이 나왔고요. 저는 육과 이가 나왔습니다. 자, 저는 손가락으로 한번 먼저 세어볼게요. 하나, 둘. 저는 요 칸에 놓을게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갈게요.
저는 삼과 오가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여기 합해도 되나요?
네, 둘이 같이 갈 수 있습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세 개도 같이 갈 수 있습니다.
아, 네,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할게요. 자, 저는 오와 이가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를 갈게요. 그리고 이가 나왔으니까 하나, 둘. 저도 두 개씩 같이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와 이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렇게 앞에 거 갈게요. 하나, 둘. 어, 세 개를 같이 움직여도 되나요?
아니요. 하나의 하나의 주사위에 나온 숫자는 하나의 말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한 개 움직이고 하나, 둘 가겠습니다.
저는 일과 오가 나왔습니다. 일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가 나왔습니다.
네, 사와 오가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저는 어, 쌍륙이 나왔어요. 쌍륙이 나오면 자기가 원하는 칸으로도 갈 수 있고요. 첫 번째는 자기가 원하는 칸으로 갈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숫자만큼 칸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 무슨 방법이 있었죠?
어, 상대편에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었나요?
네, 상대편의 말을 잡을 수 있는데요. 만약에 상대편이 두 개가 같이 있는 곳에 하나의 말을 이용해서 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우선 어, 저는 말을 한번 이동해 볼게요. 말을 저는 여기로 갈 거예요. 그리고 이 말은 쉼터로 보내겠습니다. 쉼터로 잠깐만요. 쉼터로 들어간 말은 맨 첫, 가장 먼저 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쉼터에 있는 말부터 움직여 주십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도 잡을 수 있나요?
네, 그렇죠.
네, 잠깐 쉬라고 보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하나, 둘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일 차전은 이렇게 해서 어, 말들이 상대편 시작점에 도착할 때까지 진행이 됩니다. 자, 저희가 어, 놀이하면서 어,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먼저 어, 일 차전이 끝나는 지점까지 거의 다 왔고요. 이제 일 차전 마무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선생님, 제가 먼저 말을 돌릴게요. 저는 일과 육이 나왔어요. 그래서 일과 육을 할 건데요. 지금 여기 칸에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만 가면은 더 이상 갈 수 없는데요. 이럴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집으로, 아니, 다, 다 상대편의 시작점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들어올 수 있었어요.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야 되는군요.
네네. 칸의 수만큼 이동합니다. 저는 지금 일 차전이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 말이 하나 더 남았어요.
음.
일이, 일의 숫자가 남아있거든요. 어, 이 차전에, 이 차전은 어, 상대팀에 있는 시작점에서 말을 빼는 거예요. 자기 집으로 빼는 건데요. 지금 칸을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치고 숫자에 나온 칸에 일의 숫자를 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 오, 육은 원하는 칸에 있는 숫자를, 원하는 칸에 있는 말을 뺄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도 한번 해보실까요?
일 차전, 이 차전 한꺼번에 쓸 수 있군요.
네.
네, 그럼 저 해보겠습니다.
어, 네. 저는 이와 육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저 이, 하나, 둘, 두 개 가고 육이면 제 이 차전에 써도 되는 거죠.
예, 그러면 네, 지금 여기도 일 차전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말이 남아있기 때문에 말을 사용할게요.
육은 그러면 일, 이, 삼인데 육은 어디 걸 빼는 거였죠?
사 이상은 전부 다 뺄 수 있습니다.
아, 아무거나 빼도 되는 겁니까?
네.
그러면 전 여기 거 빼겠습니다.
네, 집으로 들어가셔야죠. 네. 자, 저는 사와 육이 나왔기 때문에 아무 곳에서나 저는 뺄 수 있습니다.
어, 저도 사와 육이 나왔습니다. <laughs> 우리 짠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어, 사와 육이니까 저도 아무데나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일 여기서 빼겠습니다.
자, 이번에 저는 일과 삼이 나왔어요. 근데 일, 이, 삼 모두 저희 숫자가 있죠. 지금 말이 있죠. 그래서 뺄 수 있습니다.
저, 어, 이번에도 오와 육이 나와서 아무거나 빼도 괜찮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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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 육 이렇게 해서 빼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각각 하나의 말이 남았어요. 자, <laughs> 저는 이와 삼이 나와서 저는 말이 다 빠졌습니다. 그러면 제가 우승했습니다.
축하해요.
자, 해마쌍륙 어땠어요?
즐거웠어요. 좀 어려운 것 같았는데 해보니까 재밌네요.
자, 우리 해마쌍륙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실까요?
해볼까요?
네, 우리 더 하고 놀게요.
놀다 갈게요.
올해가 무슨 해죠?
호랑이죠.
호랑이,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호랑이와
용이.
쌍륙을 한대요.
그게 뭔데요?
바로 용호쌍륙이에요.
용호쌍륙.
같이 놀아볼까요?
같이 놀아볼까요?
자, 용호쌍륙 설명 한번 해볼게요. 자, 용호 쌍륙은 이렇게 쌍륙판, 용호 쌍륙판이고요. 그 다음에 각기 색이 다른 말 열두 개씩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주사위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자, 판을 한번 볼게요. 판은 이렇게 아라비아 숫자가 써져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이렇게 영문으로 써져 있는 숫자가 있는데요. 어, 이 숫자와 이 숫자가 어때요? 같죠? 자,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동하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숫자는 아래로 이동하면서 하는 놀이인데요. 이것도 쌍륙의 놀이와 방법이 같아서 일 차전과 이 차전으로 나뉘어서 합니다. 자, 그러면 놀이판에 한번 말을 놓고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판에다가 지금 각기 말을 두 개씩 올렸어요. 여섯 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요. 자, 한번 말을 던져볼게요. 자, 누가 먼저 할지 정해볼게요. 전 사가 나왔어요.
저는 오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삼과 삼이 나왔어요.
네, 한번 이동해 볼게요. 어떤 숫자의 칸에서도 이동할 수 있고요. 세 개의 칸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세 개의 칸이잖아요. 그럼 세 개 가고 하나의 말로 세 개 더 갈 수도 있습니다.
두 개를 다 갈 수도 있고 하나를 네, 세, 세 개씩 두 번을 갈 수도 있군요.
네, 네.
그러면 전 여기서 하나, 둘, 셋 가고 여기 하나, 둘, 셋 가겠습니다.
자, 저는 삼과 이가 나왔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하나, 둘 가고 하나, 둘, 셋 가겠습니다.
일 나오고 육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 바로 가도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이, 아, 네.
하나, 네, 들어갈 수 있죠. 자, 저도 해볼게요. 저는 사와 사가 나왔습니다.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저도 요걸로 갈게요. 네 개 이렇게 가겠습니다.
사와 오가 나왔습니다. 음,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갈 수 있나요?
제가 두 개가 있고 여기 오는 말이 하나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제가 힘이 더 세요. 그래서 못 들어갑니다.
음, 못 들어가는군요. 그러면 얘는 아예 움직일 수가 없고, 그러면 하나, 둘, 셋 여기 네 칸을 가고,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저는 오와 삼이 나왔네요. 그러면 자, 삼을 이동해서 하나, 둘, 셋. 정확하게 삼의 숫자가 나와야지 제 칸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만일 사가 나오면 저는 이 말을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오를 한번 이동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움직이겠습니다.
네. 아, 저는 하, 뭔가를 하나 잡고 싶었는데 안 되네요. 네, 하나, 어, 오와 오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이러면 잡을 수 있는 거죠.
네, 잡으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오, 네, 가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 쌍륙이 <laughs> 나왔습니다. 네, 쌍륙은 제가 원하는 칸에 있는 거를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기 숫자가 지금 어, 계속 이, 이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 저는 이걸 이렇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가 바로 이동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그럼 쌍륙을 포기하고 두 개의 말을 움직일 수도 있는 건가요?
네, 가능합니다. 말은 쌍륙이 나왔을 때 자기가 원하는 칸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섯 개와 여섯 개를 사용해서 말을 이동해도 괜찮습니다.
어, 네, 삼과 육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 육을 가고, 네, 여기는 삼을 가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해서 말들이 다 자기 자리로 가면은, 자, 한번 이동해 볼게요. 저희가 이렇게 해서 다 들어오면요. 다 들어오게 되면 일 차전이 끝납니다. 그런데 아직 못 들어온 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못 들어온 말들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아까?
쌍륙?
쌍륙이나 정확한 숫자가 딱 맞게 나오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딱 맞게 숫자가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차전이 끝났고요. 이 차전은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가는 건데요. 이번에는 아까는 숫자에 상관없이 말을 칸을 이동했죠. 이번에는 어떻게 하는 거죠?
어, 해당되는 숫자에 있는 것을 반대편으로 옮기는 거죠.
네. 어, 처음에 출발했을 때 장소로 가는데요. 그 칸에 있는 숫자에 맞는 주사위의 숫자에 있는 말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어머, 어떡해. 처음부터 쌍륙이 <laughs> 나왔어요. 패스.
아니, 하세요.
네, 네.
일단은.
쌍륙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 마음대로 옮겨도 되는 거죠? 네, 그럼 전 여기서 하나, 하나만 움직이나요?
아니요, 두 개 다 움직여도 돼요.
아, 하나만 움직여도 되고 원하는 곳에 두 개에 하나, 둘 이렇게 움직여도 되는군요.
네. 네. 자, 제가 하겠습니다. 아이고, 저는 육과 오가 나왔어요. 그러면 육의 자리에 있던 칸에 있는 거를 원래 자리로 가고요. 오에 있던 자리 것도 오로 갑니다. 자, 아까는 칸을 이동했지만 지금은 어떻게 했나요? 그 자리로, 그 해당되는 숫자의 자리에서 움직여서 원래 자리로 돌아갑니다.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자, 지금은 일과 삼이 나왔습니다. 일, 삼.
네, 이렇게 계속 진행하시면 얘네들이 거의 들어와 있겠죠. 이렇게 다 거의 들어왔다고 한번 가정할게요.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흰말도 좀 들어와 볼게요. 자, 아까처럼 저희가 쌍륙이 나왔어요. 그러면 쌍륙이 나오면 해당 숫자에 아무 상관없이 제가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일의 숫자이지만 저는 이 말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쌍륙은 기분 좋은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자, 선생님 한번 해볼까요?
네, 저는 이와 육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자, 이와 육이 나왔는데 이와 육의 칸에 말이 있나요?
이와 육의 칸에 말이 없어요.
네, 그러면 쉬셔야 됩니다. 제가 해볼게요. 저는 육과 일이 나왔는데요. 저는 일은 없고 육은 있어요. 그러면 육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와 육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이와 육이 나왔는데 없습니다.
네.
아, 저 쌍륙이 나와야지 마음대로 이동하는데.
네.
<laughs>
저도 삼과 육이 나왔는데 자리에 아무것도 없죠? 이렇게 마지막에 어, 변수가 많이 생기는 놀이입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용호 쌍륙을 같이 해봤는데요. 어, 선생님 어떠셨어요?
아, 아리송 헷갈려 있는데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데요. 쌍륙의 특혜를 맛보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호랑이와 쌍륙을 했어요.
용이
어땠어요, 오늘요?
재밌었어요.
네, 같이 또 놀아볼까요?
우리 좀 더 놀다 갈까요?
네, 같이 우리는 놀다 갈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저희 좀 더 놀게요.